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첫 글자를 미리 써놨는데, 자, 쓰면서, 자, 쓰면서, 쓰면서, 자, 참깨를 털면서 했는데 이 참깨라고 하는 거는 농작물이잖아요. 농작물. 그러니까 시 안에서 상황이 전개되는 배경은 공간상 농촌, 어촌, 산촌. 대체로 이제 농촌 쪽에 가깝겠다라고 말할 수 있겠고요. 이 수확한 참깨를 털고 있는 걸로 봤을 때 수확기에 농촌을 배경으로 하고 있다. 이렇게 말할 수 있겠고요. 그러면 이 참깨를 터는 공간이 농촌은 플러스인 것인데 반대편의 도시, 이건 이제 마이너스가 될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여기 나오는 거 연결해 보면은 대조라는 말이 가능해지거든요. 자, 그래서 가만히 참깨를 터는 모습을 시청하고 계십니다. 누가요? Grandma, 할머니가 시청하고 계세요. 자기 손자가 참깨를 털고 있는 거를 시청하고 계시다가 너무 대충 하는 거 아니야? 라고 못마땅해 하십니다. 그래서 뭐라고 해요? 그러다가 부서져 라고 합니다. 너무 함부로 한다 너. 그러다 부서지겠다. 부서져. 그래서 이 말을 들은 손자가 뭐라고 합니까? 이제부터 반성할게요. 안 그럴게요. 알겠죠? 이렇게 정리됩니다. 자, 시는 시간하고 공간이 제시가 된다. 입니다. 시간 공간이 나와요. 산그늘이 내린 공간, 밭 귀퉁이. 시간은 낮, 밤 가운데 낮이고요. 보여야 털지. 산 그늘이 내리는 시간에 밭귀퉁이라고 하는 공간이 나와요. 그 다음에 청각적 이미지가 나옵니다. 휘파람을 붑니다. 신나게 털면서 휘파람을 불어요. 청각. 그 다음에 음성상징어가 나오는데요. 음성상징어 두 개가 나오는데 같은 게 두 번 나오고 다른 게 하나가 나와서 총 3회에 걸쳐서 음성상징어가 나옵니다. 슬슬, 쏴, 쏴. 알겠죠? 슬슬, 쏴, 쏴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제 대조 그랬는데 농촌하고 반대편에 이제 뭐가 있겠어요? 도시. 도시는 무조건 마이너스예요. 도시와 관련된 거, 도시에 사는 사람 무조건 마이너스. 손자는 도시일 것 같아, 농촌일 것 같아? 도시. 그래서 손자는 마이너스. 그 다음에 이제 부서져 그랬는데 부주의한 손자, 서두르는 손자, 그 다음에 조급한 손자. 전부 이제 마이너스. 손자, 손자, 손자. 알겠죠? 참깨를 막 빨리 털어. 집에 빨리 가려고. 그 다음에 할머니의 grandma의 word를 인용합니다. 직접 큰 따옴표가 나와요. 직접 인용합니다. 그리고 반성을 했는데 반성과 성찰. 시적 화자가 도시에 사는 학생으로 보이는 혹은 뭐 젊은 사람으로 보이는 예, 손자거든요. 반성하고 성찰하는 그런 시가 되겠어요. 이해되시죠? 자, 한 컷 정리.